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송가인이여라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우리 네.
곡을 달라고 찾아온 후배가 처음에는 원래 그 조카 손자분 손태진님 있잖아요.
아, 네네네네.
네, 그분에게 주려고 하셨다가 안 어울릴 것 같다고 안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곡을 가지고 계시다가 그동안 이제 후배분들이 달라고 한 사람이 없었던 거죠.
어.
그 엄두를 못 냈었던 것 같아요.
아, 네.
다른 분들은.
그게 맞죠. 그게 맞죠.
네네.
엄두를 낸다라는 게.
근데 이제 그 중에 가장 용기 내서 먼저 간 사람이 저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또 곡을 처음으로 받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.
그렇습니다. 감정을 가지고 계시는지요?
사실 남자분들이 그 팬덤은 사실 여자가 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그 속에서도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이고, 제가 또 이렇게 오디션에서 처음으로 이제 이슈를 받았잖아요.
네.
그래서 사실 무게감이 이제 없진 않아요. 네. 부담도 많고. 그래서 또 제가 이제 후배들도 이제 같이 이끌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인데, 그래도 여자 가수 중에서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노력 중인 것 같아요.
네.
또 후배들도 다 이제 저만 보고 있고 막 그렇게 하니까 먼저 잘 됐으니까 또 후배들 이끌어줘야 되는 선배가 되지 않아야 될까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네. 맞죠.
<laughs> 네.
그렇습니다. 또.